자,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1월 첫 주 선포 주일인 동시에 교회사랑 예배 회복 주일에 대해서, 그 다음에 1월에 있을 목회 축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송구 영신 예배. 송구 영신 예배는 5개의 파트로 되어 있죠. 첫 번째가 회개의 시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약속의 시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축복의 시간, 네 번째 결단의 시간, 다섯 번째 봉헌의 시간으로 되어 있죠. 이제 대체적으로 송구 영신예배 강단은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7촛대가 있고 강대상에 이렇게 양쪽에 촛대가 있고 한쪽에는 2020, 또 한쪽에는 2021. 그래서 약속의 말씀이 있고 목사님의 이제 축복기도. 그래서 이제 물두멍이 있고 이제 십자가가 있고, 성도들이 많으면 뭐 십자가의 숫자가 더 늘어나겠죠. 이제 강단은 이렇게 거의 세팅이 되고, 그 예배는 하기 전에 꼭 세 가지는 하셔야 됩니다. 이 송구 영신 예배 매뉴얼 3에 보면 뒤에 제일 중요한 게 큐 시트를 만드는 겁니다. 124페이지에 보면 큐 시트라고 송구 영신 예배, 거기 Q가 아니라 C입니다. Q자가 아니라 C자. 큐 시트죠. 큐 시트. 그래서 송구 영신 예배의 큐 시트를 보면은 송년 예배부터 신년 예배까지 정확하게 그 예배의 전체적인 순서들이 그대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름을 좀 바꾸고 또 시간 바꾸시고 이름 바꾸셔서 전체를 성도들과 함께, 가장 중요한 거는 큐시트를 만들어서 12월 마지막 주일 오후 예배나 저녁 예배 때 리허설을 하셔야 돼요. 리허설을. 송구 영신 예배 리허설. 그래서 리허설을 해야만이, 한국교회는 가장 약한 것이 뭐냐면 그 예배를 함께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게 부족해요. 그냥 강단 중심으로 목사님이 이렇게 이끌고 가지, 성도들이 참여해서 예배를 만들어 가는 이런 자율적 예배가 불가능한 거죠. 그게 한국교회 스타일입니다.
학문을 하더라도 한국의 학문은 혼자는 잘하는데 같이 팀 플레이를 못해요. 팀워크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늘 얘기하잖아요. 노벨상 받지 못하는 이유는 똑똑한 사람은 많은데 똑똑한 팀이 없어서 그렇다고. 이번에 마찬가지. 백신을 못 만들어내는 거는 똑똑한 사람들 수없이 많죠. 근데 백신을 만들어내는 것은 팀이 만드는 거지 혼자서 만들어내지 못해. 아무리 똑똑한 사람 있어도 그 사람이 혼자서 만들어내지를 못해요. 이런 백신이나 노벨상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 팀워크를 통해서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한국 사회는 기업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장 약한 게 팀워크가 없어요. 그냥 회장 중심, 사장 중심, 목사 중심, 이렇게 특별한 무슨 교수 중심 이렇게 돼 있지. 교회 안에 팀워크가 잘 돼 있고 목사들의 팀워크, 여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들이 연구소 나와서 각자 목회에 도움은 받지만은 같이 팀워크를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교회는 팀이다. Church is team. 교회는 팀이 돼야 돼요. 팀이 돼야 함께 공유가 되고 또 함께 책임이 있고 또 함께 성취를 해나가고, 혼자서, 제가 그러잖아요. 혼자서 목회하는 것보다 두 명이 하는 게 더 효과적이고 세 명이 하면 더 효과적이고 네 명이 하면 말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송구 영신 예배뿐만이 아니에요. 주일 예배도 그래서 각 그 파트마다 찬양 잘하는 사람 찬양, 영상 잘하는 사람 영상, 봉사 잘하는 사람은 봉사, 안내 잘하는 사람은 안내, 그런 여러 파트들이 한 예배를 만들어 가는데 적어도 20, 30개의 팀워크가 있어야 그게 예배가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참여율이 높을수록 예배의 질은 더 향상되는 거죠. 그래서 큐시트를 만들어 가지고 꼭 12월 마지막 주일날 리허설을 통해서 송구 영신 예배가 뭔지를 가르쳐 줘야 돼요. 단순히 1년에 1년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니까 다 같이 예배 참석해야 된다. 그런 의도가 아니고, 아, 송구 영신 예배가 뭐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송구 영신 예배는 이렇게 5가지를 중심으로 하는 예배구나. 이제 이걸 알아야 돼요. 왜 회개가 필요한지, 왜 하나님과의 약속의 말씀이 왜 필요한지, 또 왜 축복을 받아야 되는지, 왜 결단과 소원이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하나님 앞에 첫 예물을 소중하게 드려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목사님들이 그런 목회를, 진정성 있는 목회를 할 때에 성도들이 함께 따라오는 거예요. 그저 송구 영신 예배니까 전체가 와라 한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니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목회는 이제는 목회를 하기 위해서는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그런 선진 사회는 선진 교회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선진 사회이기 때문에 선진 민족, 선진 국가들은 이번 저는 그래요. 팬데믹을 보면서 한국은 아주 후진 국가 중에 후진 국가, 거의 베네수엘라 수준. 그 다음에 이 공정과 이 정부가 정권이 만들어진 것 자체가 불공정하고 지금 해나가고 있는 게 불공정하고 이 사회는 공정, 왜냐하면 태생 자체가 불공정하기 때문에 이건 가면 갈수록 불공정하고 부패되고 한 것들이 많아지면 더 많아지는 거지 더 줄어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 뭐 장관들 얘기하는 거 보면 다 사기꾼들이고 거짓말하고 못된 짓들하고 그런 사람들이 전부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한국의 미래라는 것은 그건 찾아갈 길이 없잖아요. 목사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방관, 반임, 방치. 뭐 어제도 어떤 목사님하고 제가 2시간 반 그런 대화를 나눴지만은 목사님들 고민하면 뭐합니까? 목회 현실에 들어가서 목회 현실에 들어가면 고민하다가도 목회 현장에 딱 들어가면 또 옛날의 과거의 모습처럼 또 돌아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 나가려면 진짜 이건 뭐 고된 어떤 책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제 시편이 다윗의 시편이 애통서신인데 사람이 고통 중에 있을 때는 그 고통 중에 있을 때 그 애통함 속에 있을 때에 그 느끼는 그 삶의 모습은 애통할 때에 마땅히 애통을 느낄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애통해야 될 때는 반드시 마땅히 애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찬양해야 될 때는 마땅히 찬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애통해야 할 때 옆에서 비난하고, 애통해야 할 때 옆에서 비웃고, 애통해야 할 때 옆에서 즐거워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찬양을 할 때 또 어떤 사람은 또 찬양할 때인데도 애통하고, 찬양할 때도 또 비난하고, 찬양할 때도 또 혼자서 슬퍼하고 있고, 그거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애통할 때는 애통해 하시고 마땅히 애통해 하시고, 찬양할 때는 마땅히 찬양하시는 분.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제가 1월 첫 주에 그 설교할 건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은 계속되는 거거든요. 믿음은 계속 어느 경우도 상관이 되지 않고 믿음은 지속되고 계속되는 거예요. 믿는 그 모습의 모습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팬데믹이 오고 뭐 이렇게 3차 유행, 3차, 4차 이런 대유행 올 줄 몰랐습니까? 이미 올해 1월, 2월에 이미 다 예정돼 있었던 건데. 뭐 1000명이 나올 줄, 2000명이 나올 줄, 하루에 지금 20명씩 죽어가는데 200명, 300명씩 죽어갈 날이 오지 않는다고 누가 그걸 장담하겠습니까? 제가 이번 송구영신 예배 설교에도 그걸 넣어놨지만, 송구영신 예배, 그 송구영신 예배가 올해 마지막 예배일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내년 송구영신 예배 없는 사람, 자리 없는 사람 수없이 많습니다. 왜? 코로나 팬데믹은 내년에 송구영신 예배를 장담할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지금 백신을 맞고 있지만은 이번에 벌써 그 주한미군은 다음 주부터, 주한미군들은 다음 주부터 백신을 맞습니다. 주한미군은.
한국 땅에 살고 있어도 한국 땅 국민들이 있어도 그 미국에 1차적으로 먼저 백신을 투입하는 나라 중에 첫 번째 외국 나라는 대한민국 주한미군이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만큼 한국이, 미국이 볼 때는 그만큼 한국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일본도 있고 주한미군들이 오키나와도 있고 하와이도 있고 괌도 있고 전 세계국에 120개국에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보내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위기감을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그건 느끼죠. 그럼 지금 제일 혜택이 좋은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이라도 빨리 카투사로 들어가든지 뭐 나이에 불문하지 말고 거기 가서 응? 경비라도 지원해서 들어가든지 그게 사는 길이야. 그렇지 않으면 거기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안에 붙들려 들어가든지 뭐 그 길밖에 없는 거지. 전 국민이 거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살려달라고. 그럼 그 들어가면 사는 거고. 그게 팩트예요. 사실이란 실제, 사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실제란 말이에요. 저는 이 민족은요, 많은 밑볼리즘이라고 하는 우민주의, 우민사상. 그냥 돈 갖고 돈이라는 걸 줄 필요도 없어요. 이제는 줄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냥 한번 흔들면 그냥 저절로 줄을 서는데 뭐. 흔들기만 하면 돼. 이제는 줄 필요 없어. 맨날 2차, 3차, 4차 준다고 말만 하지 안 줘. 흔들고만 있는 거야. 이미 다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도 그랬죠. 제가 어제도 목사님한테 어떤 목사님에게 제가 그 글을 썼어요. 지금 한국교회 현실 7가지. 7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 이제로 그냥 내버려둬도 한국교회는 말 잘 듣기 때문에 정부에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독교를 위해서 단 하나의 메시지는 낼 필요가 없어요. 이미 다 길들여져 있는데 거기다가 뭔 메시지를 냅니까? 5명 모이는 예배를 하든 1명 모이는 예배를 하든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그걸 부정하는 것은 아닌데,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잘못된 것들이 왜냐하면 이미 그 사람들의 영혼 상태가 그렇게 이제는 만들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송구 영신예배부터 그 설교 들어가서 팬데믹 설교 시리즈 1, 이 송구 영신예배 2, 1월 3일 이렇게 2, 3, 4 이렇게 쭉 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코로나 팬데믹이 뭔지를 알아야 돼. 진실을 알아야 돼.
그걸 모르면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다음 그 목회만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신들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면 안 되거든요. 자료에도 넣어놨지만 뭐 시간이 없어서 길게는 얘기 못하지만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손 씻기 이 세 가지를 하면 죽는 거예요. 그게 팩트예요. 그래서 제가 자료에다 써놨어요. 그걸. 손을 씻고 마스크 쓰고 거리두기를 한 결과가 우리의 건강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지킨다고 바이러스가 저절로 사라진다? 바이러스는 절대 저절로 사라지지 않아요. 바이러스가 사라지는 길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없애주는 거. 그게 첫 번째. 하나님이 없애줘야 돼.
아멘.
모든 전염. 왜? 아모스 3장 6절과 4장 6절에서 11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모든 병은 첫 번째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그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백신이야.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그게 백신이에요. 파이자, 모더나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이미 우리가 딴짓할 때 그 사람들은 1년 동안 벌써 1월 달부터 미국은 1월 달부터 계속 얘기한 거 아닙니까? 11월 안에 백신이 안 나오면 전 세계는 그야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죽어간다.